안녕하세요. 정지행TV 정지행입니다. 오늘 제가 이 유튜브를 마련하게 된 거는요, 우연히 환자분이랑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전혀 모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꼭 이 유튜브로 알려달라고 해서 오늘은 좀 더 특별한 방송을 마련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하시죠? 그냥 약국 가서 간단하게 해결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과나 이비인후과 이런 데로 대부분 가시죠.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은 아마 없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한의원에서도 이 진짜 좋은 감기약이 보험으로 다 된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마도 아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신 것 같아요. 실은 저도 이 보험되는 감기약을 이렇게 종류별로 잔뜩 갖다 놓고 찾으러 오는 환자분이 없어서 저희 이거는 가족용이에요. 이 한약 중에서 보험이 되는 감기약 정말 좋은 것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감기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몸살 감기, 그 다음에 목감기, 기침 감기 등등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종류에 따라서 내 몸의 증상에 따라서 한약 보험되는 약의 처방도 굉장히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보험이 된다 그래서요, 급이 떨어지거나 이런 약이 절대로 아니고요. 정말 좋은 약재, 좋은 처방입니다. 제가 오늘 그걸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우리가 감기가 왔을 때 처음에 어떤 증상이 있죠? 몸이 으실으실 추우면서 좀 이렇게 막 오한 들고 이런 증상이 제일 먼저 나타나죠. 으실으실 춥다는 거는 바깥에서 찬 기운이 우리 몸에 싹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으실으실 추우면서 오한이 들게 되는데, 이럴 때 딱 한 번이면 끝나는 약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쓸 수 있는 약재가 갈근인데요. 바로 이 갈근이 들어있는 갈근 외에도 여러 가지 약재가 여기 보면 마황이라든지 작약이라든지 등등 여러 가지 약재가 들어있는데, 그 이제 약 이름이 갈근탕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갈근탕인데요. 요거 하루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하나를 이렇게 찢어서 이 안에 이제 가루로 돼 있는 것을 따뜻한 물에 타서 차처럼 해서 녹여서 그냥 드시기만 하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상비약으로 두셔도 되고, 감기 걸렸을 때는 이거 요게 하루분이니까 3일분이면 3줄 갖고 오셔서 하루 3번 이렇게 타서 드시게 되면 따로 한약이라 그래서 집에서 또 번거롭게 데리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요즘은 이렇게 간단하게 이 속에 거 이렇게 보시면 완전 가루예요. 우리가 차 타서 먹듯이 이 안에 가루 제재로 돼 있기 때문에 따뜻한 물에다가 타서 이렇게 차처럼 드시면 보험으로 되는 이런 감기약 드시는 그 맛은 조금 차, 그리고 이제 물론 이 탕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떤 약은 좀 더 가볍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요. 어떤 거는 약이 맛이 조금 더 진한 것도 있기는 합니다. 이 외에도 이제 감기가 좀 몸속 깊이 들어와서 뭐 기침 감기 아니면 가래가 많이 끓는 이런 감기 증상이 있을 때도 그 개개인의 몸 상태나 감기 증상에 따라서 몸을 풀어주는, 그리고 폐기관지를 도와주는, 그리고 어떤 약은 염증을 빨리 없애주는 그런 한약재가 들어있는 다양한 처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처음 아셨죠? 바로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면 보험되는 한약, 감기약 자체도 일반 약국이나 병원에 가셨을 때 소요되는 비용이랑 아마 거의 비슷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이걸 드시게 된다면 뭐 어린아이든지 노약자든지 그리고 뭐 소화장애가 있다든지 이런 분들도 한방 보험되는 감기약은 굉장히 편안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애용하시면 몸에도 좋고요. 비용도 아주 저렴하게 비용 부담도 안 되실 겁니다. 감기 증상이 있게 되면 열도 같이 나잖아요. 그런데 이 열이 날 때 여러분들이 민간요법으로 뭐 소주에 고춧가루 타서 드시는 분, 그 다음에 이불 뒤집어 쓰고 열을 더 내는 분 등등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있으실 걸로 압니다. 실은 이 두 가지 다 나름대로의 논리는 다 되거든요. 특히 감기 초기에 제가 말씀드렸죠. 한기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이제 그 한기가 들어왔다는 거는 지금 피부 표면에 있는 거예요. 몸속 깊숙이 있는 게 아니에요. 몸속 깊숙이 이 한기가 들어왔다면 그냥 고춧가루나 열내는 걸로는 어림도 없거든요. 그런데 한기가 갓 몸에 들어와서 으실으실 추울 때는 이 한기가 한의학적으로 보면 가장 우리 몸의 피부 표면, 우리 몸의 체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땀구멍을 열어서 얘네들을 밖으로 내보내는 게 제일 빠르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열이 조금 나더라도 땀구멍을 열어서 이 발한시킬 수 있는, 이 한기를 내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쓰는 게 좋은데요. 그때 쓰는 게 한방에서는 갈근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약재도 쓰게 되고, 집에서는 오히려 뭐 열은 나지만 뜨끈뜨끈하게 해서 이불을 좀 뒤집어 쓰고 땀을 살짝 내준다든지, 아니면 뭐 소주에 고춧가루, 꼭 좋은 방법일지 모르겠는데 한의학 이론으로는 틀린 건 아니에요. 오히려 고춧가루도 먹으면 열이 나니까 오히려 발산, 발열, 한기가 피부 표면에 있는 거를 땀구멍을 확 열어서 내보내준다는 의미에서 열을 살짝 내보내는 그런 의미에서 한의학적인 이론으로는 맞는 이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뭐 소주라든지 고춧가루라든지 이런 거는 몸에 굉장히 자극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술 못 마시는 분들에게 소주, 아니면은 매운 것도 못 먹는 사람에게 고춧가루, 이런 거는 안 되겠죠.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맞다는 얘기고요. 그 사람의 상황이나 몸에 맞춰서 발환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한 발열이 있을 때요, 이렇게 땀을 내주시는 경우에는 기본 체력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입니다. 굉장히 기력이 떨어져 있거나 몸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땀을 잘못 내면 오히려 더 몸이 탈진하면서 몸이 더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건장한 체력이 있는 분들에 한해서 땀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보험 감기약은 이렇게 간단한 제재로 나와서 따뜻한 물에 타서 차처럼 드시기만 하면 되는 이런 정말 간단한 한방 건강보험용 이런 약재들이 한의원에는 다 비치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감기 증상이 있다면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으실으실 추워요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한 번이면 끝날 수 있는 보험되는 감기약, 좋은 약이 있으니까 많이 애용하셔서 환절기 감기 너무 고생하시지 말고요. 가볍게 잘 보내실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